2025년 3월 21일 일본 정부가 후지산 분화에 대비한 대피 계획을 전격 공개했습니다. 후지산은 5600년간 평균 31년 주기로 분화했으나 최근 300년 넘게 침묵을 지키고 있어 어마어마한 양의 마그마가 쌓여 있습니다. 인근에서는 규모 4.0 이상의 지진이 잦아지고 있어 마그마의 활동 신호로 받아들여집니다. 특히 난카이 대지진이 일어난다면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분화가 시작될 경우 화산재는 편서풍을 타고 불과 3시간 만에 수도권 전역을 강타합니다. 이 화산재에는 미세한 파편이 섞여 있어 눈에 들어가면 실명까지 초래합니다. 비가 내리면 화산재는 진흙으로 변해 산사태나 화재 위험이 더욱 커지고 공급이 끊겨 식료품을 구할 수도 없습니다. 한낮에도 도시는 암흑에 휩싸이고 교통은 마비되어 수도권 인구 약 4,400만 명이 고립됩니다. 이때 화산재의 양은 무려 4억 9천만 입방미터로 이는 도쿄돔 400개 분량이자 동일본 대지진 폐기물의 10배에 달합니다. 화산재가 5cm만 쌓여도 벼가 말라죽고 채소 역시 큰 피해를 입게 되어 몇 년간 식량 위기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상 피해액은 최대 2조 5천억 엔, 한화로 약 22조 6,500억 원에 달할 것으로 추산됩니다. 만약 후지산 인근 도시를 여행 중일 때 분화가 시작된다면 생존할 수 있을까요?